안녕하세요, 은별입니다. 어, 보통 많이 걸으시거나 혹은 하루 종일 앉아 계시면 다리가 굉장히 붓기 마련인데요. 그럴 때 도움이 되는 누벨르 젤과 패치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런 붓기나 셀룰라이트를 제때 관리해주지 않으면 보통 살이 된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럼 이 누벨르 패치와 젤로 다리 붓기 관리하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. 먼저 이 젤을 좀 흔드신 다음에 관리하고 싶으신 부위에 발라주세요. 이게 바르면은 굉장히 톡톡톡 터지면서 굉장히 시원하거든요. 쿨링감이 굉장히 좋은데요. 이렇게 다 흡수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패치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패치는 하나씩 떼서 이렇게 얇은 패, 막을 떼주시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뒷부분이 좀 약간 당기고 부어서 여기 붙이려고 합니다. 짠! 이렇게 붙이시기만 하면 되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이십, 삼십 분씩 붙여주시고 뭐 티비 보시거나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만 관리를 해주셔도 붓기가 완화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고, 여기 젤에는 특별히 아이슬란드 빙하수가 포함되어 있어서 이런 피부결 개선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네, 양쪽 다리에 하루씩 붙이실 수 있도록, 하나씩 붙일 수 있도록 하나에 패치가 두 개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한 팩씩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